제가요, 왜 이걸 써보라고 얘기하냐면요. 작년에, 재작년, 몇 년 전부터 이제 5등급, 6등급 친구들이 2등급 올라간 노트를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laughs> 6등급인데 2등급 나오는 건 이상한 거지? 혹시 제가 이제 보시면 카톡 프로필에 보면 올해 건 입시가 안 나왔으니까 제가 제 카톡 프로필이 안 바뀌었는데, 카톡 프로필에는 그냥 대학 들어간 애들 카톡에 문자로 온 거랑 걔들 입학증 제가 이렇게 올려놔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확인하고 싶으면 걔들 성적 다 있어요. 그냥 제가 데이터를 다 갖고 있습니다. 특별히 잘했었던 애들 없습니다. 그래서 뭐 서울대 되는 거야. 본교예요. 분교 아니에요. 서울대는 분교도 없어요. 네, 여러분들도 지금도 안 늦었다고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제가 생기초부터 하는 건데 여기 이해 안 되면 꼭 얘기를 하십시오. 영상을 봐도 이해 안 된다. 무조건 얘기해야 돼요. 제가 뭐 그렇다고 모르니까 나왔지 뭐 처음부터 다 아는 사람 어디 있어. 알면 아는 척 하세요. 알면 아는 척 하세요. 그게 제일 잘하는 거야. 우리 어렸을 때 그랬잖아. 나 네가 잘한다고 칭찬받고 그랬잖아. 혼났어요? 막 어렸을 때 엄마 나 학원에서 뭐 유치원에서 이런 거 배웠어. 그러면 엄마가 두들겨 팼어요? 어디 시끄럽게 그따위 걸 배워왔다고 자랑하냐고? 안 그러잖아. 예은? 예은? 예은. 정현? 지금 얼굴 몰라. 혜빈? 세빈? 세빈? 하늘이는 알고 있지? 아름? 아름아?
네?
응. 아름. 은서? 은서가 누구지? 조서. 다현이? 다현. 영어로 원소 안 할게. 영주, 은기, 승민이, 승민이 지금 승민이 지금요? 지연아. 한 50번 해야 돼. 내가 그렇게 기억력이 좋지가 않아. 사람 얼굴하고 이름하고. 그게 내 이름 이런 거야. 나라도 기억하라고.
다시 하나씩 낼게요. 호도법 뭐라고요? 원 테두리 가지고 노는 거예요. 반지름만큼 호를 올라가요. 반지름만큼 호를 올라가야 됐어요? 그때 반지름 세타 됐어요? 그 각은 1라디안이라고 얘기해요. 굳이 말하면 저기 몇 도예요? 그러면 야, 세 번 했는데 180도가 안 됐잖아. 3.14배 해야 되잖아. 그럼 몇 도 정도 돼요? 그럼 굳이 말해준다면 57도 정도 돼요. 57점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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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아직 계산 끝나지 않았어. 그냥 57도 정도 되는데 굳이 알 필요는 없어. 몇 배? 하여튼간 뭐냐? 3.14 돌아갔더니 3.14 돌아갔더니 파이가 된다. 아, 그게 바로 원주율 파이가 되는 거구나. 그래서 파이는 180도, 2분의 파이는 90도, 3분의 파이는 60도, 4분의 파이는 45도, 5분의 파이 필요 없어요. 6분의 파이 30도. 그 다음 직각삼각형에서 빗변 끼고 돌면 코사인, 빗변에서 각을 피신해서 돌면 사인이 되는 거야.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두 번째 공식이 나온 거야. 사인과 코사인 더해서 몇 도일 때 같다? 90도일 때 같다. 탄젠트와 탄젠트의 역수도 그러하다. 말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 말 순서를 기억하는 거 글자를 외우시면 안 돼요. 말 순서를 외우셔야 돼요. 사인과 코사인을 더해서 90도일 때 같다. 탄젠트와 탄젠트의 역수도 그러하다. 그러니까 유치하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선생님 탄젠트 70도는 얼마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70도 못 구하잖아. 그럼 뭐라고 얘기하면 돼요, 형님? 뭐라고 얘기하면 돼요? 틀릴까 봐 겁나요? 틀려도 괜찮아. 다시는 안 틀릴 거니까. 그러니까 말해봐. 괜찮아. 탄젠트. 그렇지. 탄젠트 20도분의 1. 자신 있게 해. 이거 틀렸다고 누가 뭐라고 해요? 틀린 건 잘못한 건 나야. 세 번 되면 더 반복시켰어야 되는 거야. 내가 잘못했어. 하세요. 그리고 여기서 아, 저 새끼 때문에 못하겠어. 그런 말 하는 놈이 나쁜 놈이야. 딴 반 올려주면 되잖아. 내가 그랬잖아. 제일 못하는 학생들 내가 무조건 다 2등은 나오게 할 수 있다고. 내 수업 들어서 정말로 중학교 3학년 과정까지만 공부한 애들 치고 2등급 못 나온 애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재미없고 막 이렇게 미안해요. 재미없어서. 느긋하게 나가는 것도 다 끝내요. 잘해서 끝내. 그러니까 조금 그냥 안 되면 리액션 이렇게 해줘 막. 오 막 이런 거. 얼마나 좋은데 내가 야 먹혔다 막 이러면서 오늘 잘한다니까. 일기장에 쓴다니까 나 또. 다시 얘기지만 사인 마이너스 10도를 구해라 그러면 이런 걸 어떻게 하지 말고 그냥 뭐라고 하면 되는 거야. 코사인 몇 도라고 쓰면 되는 거야. 100도 이러면 되는 거야. 알맹이 돼서 90도. 이거는 어떻게 해? 나중에 배워. 지금 배운 건 여기까지야. 오늘 여기까지만 완성하면 솔직히 말하면 다 성공이에요. 하나 더 나가고 나가긴 할 건데, 하나 더 나가긴 할 건데 별로 어렵지 않은 거 하나 할 거예요. 근데 이거 끈이 있나? 대한민국 모든 수학책에 보면은 그런 게 있어요. 어떤 그 사인이나 코사인 같은 거 이렇게 하면서 원을 이렇게 그려놓고 이렇게 그려놓은 다음에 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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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뭐 이런 그림이 그려져 있어. 들어봤어요? 이해돼요? 이해해 본 적이 없어. 누구도 설명 안 해. 선생님 이렇게 하잖아. 뭐. 나도 이해가 안 갔어. 저희가 도대체 뭐 하는 짓이지? 오늘 제가 설명드릴게요. 딱 좋다. 괜히 혼나는 거 아니야? 울어 죽겠다 지금. 아니 다 벗겨졌어. 수학에서는요. 왜? 어? 들어왔었어? 아니 상관없어. 내 거 아니야. 수학에서는 모든 단위가 1입니다. 1이 1m도 아니고 10cm도 아니고 그냥 내가 정하면 1인 거야. 내가 정하면 1. 이것도 1이야. 이것도 1이야. 됐어요? 그리고 여기가 원점이야. 다시 여기 뭐라고? 원점. 원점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무데나 있으면 돼. 그럼 내가 집으면 원점인 거야. 이걸 이렇게 돌려. 에이씨. 좀 부드러운 거 없냐? 이렇게 돌려. 그럼 반지름 얼마짜리 원이야? 1. 반지름 1짜리 원에 여기가 0,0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돌겠지. 이게 무슨 축? X축. 아 좋아. 이게 Y축. 높이 얼마? 1. 잘 봐라. 그럼 자 여기 끝이다. 한 바퀴 돌았어. 됐어요? 2파이 돈 거야. 다른 말로 360도 돈 거야. 이 원이 지금 여기가 몇 콤마 몇? 1,0. 좋아요. 1,0에서 쭉 올라가면서 여기가 몇 콤마 몇? 0,1. 또르르 내려오면서 여기가 얼마? 0, 마이너스 1, 아니 마이너스 1,0. 또르르 여기 얼마? 0. 그 다음 여기가 1,0이에요. 다시 우리가 지금 1,0, 2,0 하지만 0이라 뒤에 y좌표가 높이야. y좌표가 값이 되는 거야. 중요한 건 y좌표야. 자, 그럼 0에서부터 지금 1까지 올라간 거네. 다시 1에서 0 내려온 거네. 0에서 마이너스 1 된 거네. 마이너스 1에서 다시 0 되는 거 이해되셨어요? X좌표는 중요한 거 하나도 아니야. 우리는 X좌표는 아무 상관없어. X좌표는 시간이야, 시간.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아보면 시간이 있죠, 시간. 그러니까 그런 거잖아. 애들 가끔 보면은 뭐 먹방 BJ들한테 꼭 물어보는 게 뭐지? 라면 최대 몇 개 뭐 이런 거 물어보잖아. 그쵸? 누님 혹시 라면 최대 몇 개 먹어요? 한 개. 한 개.
형 라면 최대 몇 개? 야, 그거밖에 안 돼? 혹시 형님은? 3개 반. 그렇지, 이거지. 더 먹어요? 그건 안 돼요. 이게 뭐냐면 지금 3개 반 먹으라면 미친놈이지, 그치? 딱 그게 있어. 아, 오늘 한 3개 정도 땡기는 날이 있어. 아니, 내가 살다 보면 그래. 아, 진짜 살다 보면 그래. 나도 라면 2개를 어떻게 먹으랬거든? 6개를 먹었어요. 근데 6개를 먹는데 한 번에 6개를 못 먹어. 아니, 6개를 한 번에 끓일 수가 없어. 다 불어. 약간 쫀득한 맛이 있어야지 그게 라면이지. 그게 커지면 그게 또 아니잖아. 어떻게 먹냐? 2개를 끓여. 2개를 끓이면서 문제는 냄비가 2개여야 돼. 끓이면서 계속 먹는 거야. 무슨 말인지 모르는구나. 그 국물에 다시 면 넣는 거야. 물하고 조금. 그리고 이쪽도 먹고 있는 거야. 다시 이쪽에 끓을 때 다시 이제 이쪽에 다시 면 넣고. 된다니까? 근데 국물까지 다 먹으면 이제 좀 힘들어. 이 국물은 조금씩 추가하면서 스프 조금씩 더 넣으면서 6개 정도 먹어요. 날 좋은 날. 근데 매일 6개 먹어? 못 먹어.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다시 얘기지만 최대라는 건 그날이 있을 수도 있고 이럴 때도 있었고 이럴 때도 있는 거야. 그냥 그 그래프를 그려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제일 높을 땐 이날인 거야. 제일 낮은 날은 이날인 거야. 근데 우린 그러잖아. 매달 며칠 날 몇 개 먹었는데 그거 물어봐요? 너 라면 3개 반 먹은 날 <laughs> 매달 며칠 몇 시인데. 그 놈이 또라이인 거야. 우리는 늘 물어보는 게 뭐야? 라면 몇 개 최대 먹어봤어? 최대만, 값만 물어봐. Y좌표인 거야. 그러니까 그 X좌표가 X는 3일 때 극대값 5를 갖는다. 이게 중요한데 X는 3이 중요한 게 아니야. 극대값 5가 중요한 거야. 값. X는 3에서는 그런 날이 있었구나. 이렇게 기억하면 되는 거야. 일쟁 누가 써놨나 보지. 자, 어쨌든 잘 봐라. 이게 단위원짜리예요. 단위원. <laughs> 단위원이에요. 너무 쉬워요? 좀 어려운 거 할까요? <laughs> 근데 사인 값은 사인 이거의 높이야. 다시 사인 이게 0도야. 끝났냐? 좀 남았잖아. 0도 쉬는 시간 몇 분이에요?
맞네.
많이요? 많이라는 게 어떤 건지 잘 몰라서.
아니, 마음대로.
마음대로예요? 끝까지 해요, 정말. <laughs> 그 뭘 그렇게 노려봐요. 0도일 때 높이 아까 얼마였어요? 높이가 Y좌표라니까? 0도일 때 0이야. 90도일 때 얼마? 1. 180도일 때 0.
0,
3, 270도일 때 마이너스 1.
0,
360도일 때 0.
0.
잘 봐라. 그래서 요렇게 올라가는 값, Y 값이 됐어요? 사인 값이야.
이게 1이니까. 이게 1이니까. 됐어요? 그래서 여길 때는 0이야. 0일 땐 0이야. 또르르 올라가서 30도 올라왔어. 그럼 요 높이야, 요 높이. 질 아니야. 뻑큐 아니야. 요 보이지? 여기 길. 요 높이, 요 높이. 얼마? 요 30도 될까? 어? 얼마? 에헤이. 사인. 여러분들 이게 문제인데 다시. 형 100이 30도. 형 얼마? 그렇지! 2분의 1. 아까 여기 써 있었는데. 이거 흔적도 남아있는데. 사인 30도 2분의 1. 그치? 다시 잘 보세요. 45도 올라갔어. 요 높이 얼마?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2. 사인 60도일 때 2분의 루트 3. 90도일 때 얼마? 1. 좋아요. 이렇게 가서 120도일 때 2분의 루트 3.
1
135도일 때.
2분의 루트 2.
왜냐면 이게 이 90도를 기준으로 데칼코마니. 혹시 데칼코마니 알아요? 데칼코마니 몇 학년 때 배워요?
지우세요.
유치원 때 배워요. 야, 근데 여러분들은 그 어려운 데칼코마니 어느 나라 말인지 모르겠지. 그런 어려운 말을 다 기억하면서도 이상하게 사인, 코사인, 탄젠트, 코탄젠트 이런 거 나오면 죽으려고 그러는데. 데칼코마니 어떻게 배웠어요?
네? 그 물감으로.
코 푼 다음에 이렇게 펴보는 거. 코로나 걸렸을 때 걸려봤어요?
네. 네.
이야, 걸려봤어요?
두 번 걸렸어요.
두 번이나? 야, 코로나 걸려봤어요? 안 걸려본 사람 혹시? 아, 대단하다, 야. 그러니까 마스크 안 쓰고 오히려 잘 돌아다니는 애들은 안 걸리더라? 혹시 누님 마스크 안 쓰고 다녔죠? 쟤는 내가 볼 때는 좀 미안한 얘기인데 잘 걸리게 생겼잖아, 좀. <laughs> 좀 약하게 생겼잖아, 좀 말라가지고. 근데 저런 애들이 안 걸린다, 희한하게. 형 혹시 몇 번 걸렸어요, 형님? 한 번? 형은? 안 걸렸어요? 의외로 건강한 애들이 많아. 누님 몇 번 걸렸어요?
한 번이요.
언제 걸렸어요?
작년.
뒷북 쳤구나. 저 때는 이제 아무도 인정 안 해주잖아. 어? 초기에 걸렸을 때 사람들이 오 어떻게 죽는 거 아니야? 이러면 걱정하는데, 어? 처음에 걸린 사람들은 무슨 동선까지 파악해서 그 사람 인생을 완전히 쓰레기로 만들었잖아요. 어디가 어느 위치에서 국밥을 먹어서 김치에 기침으로 비말이 이렇게 날라. 와, 뉴스에서 그 시뮬레이션 할 때, 야, 진짜 대한민국은 1호가 되면 안 돼. 아니 그 사람이 뭐 걸린 것도 걸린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만두 가게에서 만두를 먹은 위치에서 뭐 그 공중에 있는 뭐 히터 바람이 이렇게 나왔다는 거. 야, 작년에 걸린 사람들은 거의 환자 취급도 못 받았죠. 혹시 작년에 걸리신 분? 환자 취급도 못 받았죠. 그냥 걸린. 언제쯤 걸렸어요, 작년에? 6월달? 한여름에? 저 완전 뒷북이네. 혹시 언제 걸렸어요? 네. 작년 일도 기억 안 나는데 이게 기억나요. 코로나 안 걸렸어요. 네, 코로나 저도 안 걸렸어요. 독감만 걸렸어요. 코로나인 줄 알고 갔더니 독감이래. 아씨, 한 일주일 쉴 수 있었는데 걸렸어야 되는데. 한 일주일 쉬고 좋잖아. 혼자 독감이라니까 아, 쉬시다 봐요. 근데 이틀 이상 쉴 분위기가 안 되는 거 있지. 다시. 다시. 사인은요, 됐어요? 이거 뭐라고? 무슨 원? 단위원 됐어요? 단위원의 뭐라고? 이 원의 높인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모든 참고서에 있는 그림부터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원이 있고요. 이렇게 X축이 이렇게 돼 있다고. 그래서 0,0에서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가 30도일 때 바로 이 높이만큼 여기 30도 이렇게 표시된 거야. 이해되셨어요? 45도, 45도, 45도. 이게 45도래. 45일 때 이 높이만큼을 이렇게 연장시켜서 여기다가 45라고 써 있는 겁니다. 느낌 보시겠어요 이제? 그 다음 이만큼 올라가게 되면 이게 이제 60도라고 표현되면서 이렇게 표시되겠죠. 그 다음 90도일 거 이렇게 되겠지. 마찬가지로 생각해보면 여기 60도면 여기 30도지. 똑같이 요만큼 30도 더 가. 그럼 여기 몇 도? 이게 몇 도? 120도. 120도일 때 높이가 똑같은 거야. 그럼 몇 도? 45도가 똑같은 건 몇 도? 135도. 135도. 됐어요? 30도하고 똑같은 건 몇 도? 150도. 그러니까 두 개 더해서 180이면 되나? 두 개 더해서 180. 두 개 더해서 180. 다시 60도하고 누가 똑같다고? 120. 60도와 120. 더해서 180도. 45도하고 누구? 135도. 30도하고 몇 도? 150도. 그래서 그 그래프를 따라 이렇게 막 그림을 이렇게 그려놓는다고. 앞으로 내 눈깔에 이 띠게 이렇게 곡선을 그리면 죽여버릴 거예요. 절대로 누가 곡선 그려봐라 그러면 안 되거든. 근데 여러분들 꼭 사인 웨이브 곡선 그리고 있어. 곡선 그리지 마세요. 그래서 오늘은 사인 웨이브의 성질까지만 할게요. 3번.
웨이브라고 쓰고 절대 웨이브라고 그리지 마시고. 사인 웨이브든 코사인 웨이브든 항상 중요한 거는 바로 X축 0,0이고요. 지 아무리 발광해봤자 아까 원 어디까지 올라갔어? 1. 지 아무리 발광해도 제일 아래 들어가도 얼마? 마이너스 1. 그래서 플러스 1과 마이너스 1 이게 됐고요. 몇 토막 내주냐면 네 토막 내주세요. 머리, 가슴, 배. 아닌데? 아니야. 그러고 나서 맨 끝에가 2파이야. 한 바퀴 돈 거야. 됐어요? 4파이까지 주면 8파이 두 바퀴 돈 거예요. 됐어요? 중간이 얼마? 그렇지, 파이. 그 다음 그 앞이 2분의 파이. 그 다음에 얼마? 2분의 3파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웨이브 그리지 말라고 그랬어요. 웨이브 그리지 말라는데 내가 위아래 칼이 틀리냐? 둘, 둘, 넷, 둘, 넷. 맞는데? 여기가 웨이브 하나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자, 어떻게 하냐면 사인 웨이브는 됐어요? 콤마를 올라가되 처음에 올라간다 그랬죠? 콤마를 올라가되 처음에 올라가세요. 내려오세요. 이렇게 돼요. 곡선 그리지 마세요. 망합니다. 곡선 그리는 순간 망해요. 됐어요? 그래서 잘 보세요. 여기가 만약에 3분의 파이. 3분의 파이 몇 도였어 아까? 3분의 파이 몇 도예요? 60도. 60도일 때 이 높이 얼마? 2분의 루트 3. 됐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파이랑 헷갈려서 60도 하면 좀 잘 나오는데 2분의 파이 하니까 좀 그런 거야. 3분의 파이 뭐 이렇게 그러니까. 그럼 걔랑 똑같은데 여기가 몇 도라고요? 몇 도라고요? 몇 파이라고요? 두 개 더해서 180도. 다른 말로 두 개 더해서 2파이. 아니 파이. 다시 두 개 더해서 얼마? 파이. 두 개 더해서 얼마라고? 파이. 그럼 얼마? 3분의 2파이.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바로 여각 그다음 보각 공식이라고 배워요. 사인은 잘 들으세요. 사인은 사인 2분의 2분의 는 사인 좋아요. 3분의 파이와 사인 3분의 2파이가 같아요. 알맹이끼리 더해서 파일 때 같아요. 아까 몇 도? 45도하고 135도가 똑같아. 두 개 더해서 파이. 30도하고 몇 도가 똑같았어? 150도. 두 개 더해서 180도. 다른 말로 파이면 되는 거야. 사인은 사인끼리 더해서 파이면 같아. 사인은 사인끼리 더해서 파이면 같아. 그러니까 사인과 코사인 더해서 2분의 파이. 사인과 코사인 두 개 더해서 2분의 파이. 어떻게 2분의 파이가 기준이야. 그러면 사인과 코사인이 바뀌는 거야. 사인은 자기 이름끼리 바뀔 수 있는 거야. 내가 이렇게 문제 썼어. 사인 선생님, 사인 120도가 얼마예요? 그러면 어머 깜짝하지 말고 사인 몇 도가 똑같다고? 사인 60도라고 쓰면 된다 이 소리야.
아, 누가 물어보는 거야. 사인 선생님 사인 210도는 얼마예요? 그러면 우와 이러지 마시고 됐어요? 빠른 생각을 해요. 두 개 더해서 얼마? 180도. 그럼 뭐라고 쓰면 돼? 사인 마이너스 30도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는요. 좀 이따 계산할게요. 됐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겁내는 것 중에 하나 중에 하나야. 그래서 책에 이렇게 써있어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사인 세타. 책에 이렇게 써있어. 그 다음 두 개 더 붙어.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뭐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이래가지고 이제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 붙일 건데 잘 들으세요. 이제 씁니다. 사인 웨이브 저 그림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공식. 사인은 사인끼리 더해서 몇 도일 때 같다고? 180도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사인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네모 코사인 사인 얼마? 세모. 네모 더하기 세모가 얼마일 때? 파이일 때. 아, 유치하다. 알파벳 하든지 꼴보기 싫어. 네모 세모. 근데 나머지는 궁금하지 않냐? 코사인이나 탄젠트 나만 궁금한가? 좋아요. 코사인 네모도 코사인 세모로 바꿀 수 있어요. 탄젠트 네모도 탄젠트 세모로 쓸 수는 있어. 하지만 하고 가시를 뱉어버립니다. 아, 유치하죠. 이렇게 가시 뱉듯이. 좀 이따 가시, 아니, 나중에 가시 얘기 좀 해줄게요. 어쨌든 가시 뱉듯이 탁 하고 뱉어버리는 거야. 할 수 있겠어요, 그님? 님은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책에는 이게 써있어요. 이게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이렇게. 그때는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지금은 이해할 수 있는 거야. 사인 웨이브 하나 그려보시고. 근데 오늘 여기까지 하고 좀 쉬었다가 지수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첫날부터 미안합니다. 네. 7시거든요. 7시 5분에 올게요.